안녕하세요. 저희 만났습니다.
<laughs> 피곤해. 그래도 일단 1시간 지연. 언제까지 지연되는지.
5시 25분 비행기였는데 6시 20분이 됐어요.
25분. 20분.
탈 수 있겠죠?
눈이 많이 녹았더라. 빨리 자랑해.
뒤에 가서 너무 부끄럽네. 선생님한테 빌렸어. <laughs> 입국 심사할 때 입을 거라고.
프리 패스상, 프리 패스상.
저희 인천공항 맛집으로 한식 소담길에 쫄면이랑 미니 돈가스 시키고
인천공항 맛집. 이게 엄청 유명하대요.
묵은지 순두부 정식을 시켰어요.
이거
예지 one pick, 예지픽. 진짜 대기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20분 기다려야 된대요. 근데 우리는 일찍 와서 럭키 비키.
저희는 지금 2시간 반 더 기다려야 돼요. 체크인까지 2시간 반.
체크인까지 2시간 반. 할 수 있다. 재밌게 놀 거다.
닭강정 먹어야 돼.
닭강정도 먹으러 갈 거예요.
아니, 내가 아까 왜 계속 웃었냐면 그때 전에 우리 그때 사람 진짜 많았을 때 기다리다가 그때 아 일본인 두 명이 갑자기 자기 <laughs> 탑승권 보여주면서 아 플리즈 플리즈 이래서 우리 무슨 말인지 모르고 처음에 뭐야 우리도 그 시간에 타요?
아니, 근데 내가
언니 탑승권 보여주면서
우리도 이 시간에 가.
언니가 엄청 정색하면서 뭐야 시간 우리랑 비슷하네 내밀고 그 사람이 아 이러고 가시던 그 쓸쓸한.
나 사실 그렇게 한 거 염치가 아니다. 빨리 오던가. 사실 기다려주거든.
응.
니 저번에 그 뺨때기 아저씨 봐라.
아, 오. 근데 솔직히 거기 너무 많이 기다렸어.
기다려준다니까.
우리 30분 기다렸어. 아니, 나 수저 2개 챙겼잖아.
이거 해줘야지. 새장 안에 갇힌 학생. 지금 곧 체크인 하러 갑니다. 수화물도 넣으러 갑니다. 예지랑 같이.
드디어.
전 이때까지 한숨도 안 자고 있었어요.
난 짬짬이 2시간, 2시간 정도 잠.
6시 반. 아직도 출발을 못했습니다. 예지가 마스크를 가지고 왔는데 의료 인력
잘못 가져왔어.
돈보다 생명을.
잘못 가져왔어. 비행기에서만 쓸 거니까.
저희 호텔 가요.
택시도 여기는 다 그거여가지고.
정찰제로 해줘서
좋습니다.
어제 여기 전쟁이었겠다 진짜.
아니, 저희 도착하는데 사람들이 엄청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아마 연착돼가지고.
지연돼가지고. 아, 진짜 한산하다. 근데 여기가 이 시간에 뜨는 비행기가 없어서 한산해. 나오지 않게 해주시면 안 돼. 여기서 있자. 아, 여기 있어? 48. 아, 저게 오나 봐, 48. 48을 찍어줄래?
아, 오케이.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어요. 오, 누가 여기서 잘 가위바위보 진 사람 여기서 자요?
아, 왜?
<laughs> 무슨 view냐면요. 완전 도로 view예요, 도로 view. 근데 완전 쾌적하다. 저 오늘 치앙마이 티셔츠 입고 심사했어요.
근데 완전 졸업이네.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아름다운 조명.
할 수 있으면 double bed 해달라 했는데 안 됐나 봐요.
고쳐주셨어.
근데 진짜 넓다.
응, 응. 완전 여기도 불 괜찮아.
여기 완전 홈트해도 되겠는데? 저희 아까 그 호텔이 1박에 한 4만 원 정도?
그래? 몰라.
한 4, 5만 원 정도 했었어요. 완전 꿀. 그리고 이 동네를 보시라요.
뭐 없어요.
근데 너무 너무 날씨가 좋아요. 지금 자정이 넘어가지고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여기 제 생각에는 여기 막 가게 같은 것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22도.
알 수 없는 이 글자들로 가득해요.
진짜 파타야 같다.
그치? 너무 파타야 느낌이라 그 도로랑 뭔가 저기 넘어가면 바다 있을 것 같아.
뭐 그렇게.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누가 누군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지신이 옵니다, 폐하.
<laughs>
아, 귀엽다, 이가.
그니까.
그치. 이렇게 저런 거 많아.
뭔가 바퀴벌레 나올 것 같아. 내가 그때 얘기해준 거 기억나지?
어?
바퀴벌레가 이렇게 날씨 좋을 때 방 안에 나타나면 안 되는 이유.
음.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는 바퀴벌레도 좋은 공기 맡으면서 시원한 곳에서 산책하라고.
그렇지, 그렇지. 밖에서 좀 돌아다녀도, 밖에서 돌아다녀도 충분히 먹을 걸 얻을 수
근데 바퀴벌레야.
아, 깜짝이야.
<laughs> 바퀴벌레 봤어.
눈이 좋구나. 이게 뭐, 닭을 좋아하시는
야, 이거 하지 마라. 이런 거 그거다, 이거.
뭐, 저거 그거 아니잖아, 왕.
그 왕. 아, 그래? 아니야.
응.
여기가 번화가거든요.
한식 바베큐. 한식 바베큐.
어, 맞네. 한식 바베큐라는 집이 있어요. 확대를 하면 보이실라나?
파타야에 돌고래상이 있다면 치앙마이는 사슴상.
어, 맞아. 여기 한식 바베큐라는 곳이 있고요.
역시 크리스마스
사슴상이 있어요.
어디로 갔다? 제까지 오고 가자.
베트남에서 오토바이 다니는 거 보다가 여기서 신호 보니까 너무 이상해. 어, 진로. 여기 보세요. 따뜻한 나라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 이거 우리 그거다. 도너츠 먹었던 가게.
아, 맞네.
마사지 샵.
어디서 많다. 아, 내일 보고.
어. 아, 마사지 샵 예약 안 했다.
어, 아무 데나 가서 봐도 될 듯.
네일 하는 데도 있어.
베트남이 솔직히 너무 힘들었지. 태국은 아무 때나 들어가서 마사지도 별로 없어서.
맞아. 이곳은 마사지 학교가 있는 대마사지 국가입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 근데 조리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모르겠어.
내일
네?
스타벅스
이거 나 이게 무서워. 바퀴 나올까봐 무서워.
어, 여기 로티.
우리 로띠 하나 드실? 우리 근데 지금 당 스파이크 개쩔 것 같지?
지금 하나? 어, 그니까. 일단 오늘은 안 가자.
스파이크.
어차피 내일 우리 로티 먹기로 안 했, 내일 먹기로 했나?
야, 망고 살래?
아니, 나 망고 먹어서 울었잖아.
여기도 exchange 해주네.
근데 알지? <laughs> 우리 그 핑계고처럼.
환전여행?
어, 여기 환율이.
저희는 슈퍼리치에서 해야 돼, 근데.
아, 맞아. 어, 진짜 오랜만이다.
방콕 가면 그 메트로 있는 곳에 MRT, SRT? MRT인가? 하여튼 지하철 있는 곳에 슈퍼리치라는 환전소가 있거든요. 거기서
우리 되게 많이
많이들 하시는데 여기는 저희가 환전소를 안 알아보고 왔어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
필요 없을 것 같다고?
우리 가능하면 그것도 쓰기로 했잖아.
GL에?
어. 여기 대기업이니까 지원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잠시만. 잠시 끄자.
혼자 먹네?
24시야. 돼지 귀 샐러드, 소 혀 샐러드. 이게 약간 내장 같은 내장.
좀 무서운 곳이었어.
우리가 안 먹을 거니까 그냥 이것저것 콜라.
응, 응. 면도 보여주고.
면도 이렇게 고를 수 있어요. 저희는 릭 ribs 클래식 했거든요.
리크랑?
아, one beef noodle,
Beef noodle.
릭
Beef noodle, okay.
one dry pork noodle,
Lime pork, okay.
flat.
But
And one two.
나쁘지 않은데, 여기. 응. 뭐 안 가도 되고, 여기서 세븐일레븐 다 가도 되고.
응.
여기 이렇게 통마늘도.
찐 맛집 간 것 같아.
야, 여기 그거 아니야, 이거? 그거 있잖아.
뿌리는 거?
그 할머니 그려져 있는 고추기름 통이 있거든요. 역시 찐맛집인 것 같아.
오이무침 뭔가 호젓하고 공허한 맛이야.
이 계란은 뭘까?
넣어 먹으라는 거야.
날계란인가?
그럴 것 같은데. 아니면 면에 떠서 계란에 묻혀 먹는 거야. <laughs> 난 모르겠다.
물어보자, 나중에. 물어보는 건 잘할 수 있어. 약간 저거 고추기름 넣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국물 먹어볼까?
일단 원래
야, 근데 고수디 괜찮나?
나 냄새도 먹는 사람이야.
How is this? 아, 넣어서 서비스구나.
신기해. 섞어 먹는 건가 봐요. 제가 먹어보겠어.
국물 먹어.
아, 진짜 맛있다. 약간 이거 비교. 와, 원래 여행은 즉흥이지.
미쳤다. 진짜 미쳤어.
제가 짱깨 초보이 아닙니다.
치앙마이에서 먹는 첫 끼.
샴푸랑 뭐 있어?
뭐, 근데? 이렇게. 이거 다 클렌징도 많아.
진짜 어떡해요.
샴푸 그냥 이거 조그만 거 살까?
아, 그래?
이거면 충분할 것 같아.
샴푸 맞나?
이건 컨디션. 야, 컨디션 이게 더 낫지 않나? 20바트.
어, 그래? 그걸로 하자.
들고 다니는 것보다 뚜껑 있는 게
음. 이게 샴푸인가, 그러면? 샴푸다.
샴푸. 아, 예. 이렇게 사자.
이거 두 개랑.
근데 뭐 되게 다양하게 많다.
근데 좀 너무 더럽다. 편의점 매대가 너무 더럽다.
어, 이게 그 샌드위치인가 보다. 우리 먹었던.
어, 맞아, 맞아. 이 샌드위치 진짜 맛있어요.
이 종류 되게 많다. 근데 공항에
뭘 큰 거 하나 살까? 와, 이거 초코우유 이런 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냐?
초코우유가 맛있다 그랬어.
맞지? 이렇게만 살게.
응.